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2챔스 사재기에 대한 판매 시기와 주의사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3월 24일 이제 라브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선 주의사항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판매 시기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어요. 주의사항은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라브 이후에 재료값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재료값으로 계산하시면 낭패 볼 수 있고요. 재료값 상승으로 오버롤 대비 가격 비싼 대장 시즌 오카 가격들이 하락할 수 있어요. 챔스 사재기는 시장 기대치보다 라브를 적게 받으면 가격이 떨어지고 기대치보다 라브를 높게 받으면 가격이 올라요. 그리고 제 라브 예측은 100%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도 라브에 대해 잘 모르시면 충분히 참고하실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작년 21 챔스에서 많은 이득을 봤어요. 구단 가치가 3배 이상 불어났었고요. 하지만 누군가는 손해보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리스크는 항상 있는 거예요. 챔스 사재기는 종목 구매를 분산해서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위험도를 낮출 수 있어요. 몇몇 카드들은 기대치보다 낮거나 가격이 떨어져도 나머지 카드들에서 수익을 내면 결국 이득이니까요. 물론 올인의 경우에는 위험도가 높은 대신 대박나면 엄청 벌 수 있겠죠. 그리고 낮은 가격에 구매해야 크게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사도 될까요? 지금 사도 될까요? 물음이 많은데요. 사재기 관련 영상 맞는 것들을 보면 구매가랑 판매가 다 이야기했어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이 정도 남을 거다, 이런 말을 했었고요. 판매가도 낮게 잡고 말하기도 했어요. 좀 보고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질문에 판매 시기에 대한 물음이 많았었어요. 우선 판매 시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나는 내가 산 선수를 믿는다, 이런 유형이고요. 이건 이 선수가 이후에도 잘할 거라 믿는다 생각하는 유형이죠. 이 경우는 8강이나 그 이상의 경기를 보시면서 선수 판매 시기를 결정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재료값 사재기를 했다면 경기를 보고 선수가 경기에서 좀 별로였다 생각하시면 그때 파셔도 상관없고요. 거품은 좀 빠졌어도 16강 라브 이전에 싸게 구매를 하셨다면 손실은 안 볼 확률이 높아요. 대신 경기 활약이 좋아서 라브를 또 받을 수 있다면 엄청난 거품이 낄 수 있겠죠. 둘째, 목표 가격을 정한 유형. 이 경우에는 라브 전이든 후든 자신이 정한 목표 가격에 도달하면 물량을 터는 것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라브 이후 113 재료값에 팔려고 산 선수들 가격이 150억에 도달하면 이후부터는 물량을 일부 털 생각인데요. 지금 그리말도 사카 같은 경우가 제가 생각한 목표 가격에 도달했어요.
그리말도의 경우에는 풀라부 가능성이 높으나 1 오를 수도 있으니 지금 사카가 150억 이상의 처분 가능하면 일부 털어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라부 전이든 라부 후든 자신이 정한 목표 가격에 도달하면 조금씩 판매하는 방법을 택할 수 있겠고요. 제로값이 아닌 경우에는 스스로가 이 카드 가치를 판단해서 값을 정해야 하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해요. 자신이 생각한 값이 300억인데 물량 때문에 그 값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 작년에 제가 21챔스 라부 이후 시세 예측할 때도 물량 때문에 제가 생각한 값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걸린 카드들이 있어요. 코나테나 알라바, 마레즈 같은 유형이 있었고요. 이 방법은 좀 난이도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해요. 셋째, 라부 전날 혹은 라부 이후 고점 8강 1차전 경기 직전에 판매하는 유형이에요. 이 유형은 8강 경기 내용과 상관없이 판매하는 유형인데요. 선수가 거품이 끼는 시기는 라부 전날 혹은 라부 이후 주말의 고점, 8강 1차전 경기 직전에 거품이 좀 잘 껴요. 이 시기에 날 잡아서 처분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라부 전에 기대값에 의해 과하게 거품이 끼면 라부 이후에 폭락하는 카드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일부 선수들은 라부 전이 비싸기도 하고요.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라부를 후하게 받는 카드의 경우에는 라부 받는 날부터 해서 그 주 주말까지 이렇게 시세가 거품이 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고점을 찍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주말에 처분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니면 흔히 아시는 것처럼 8강 1차전 경기 직전에 판매하시면 거품 낀 상태에서 팔 수 있어요. 이렇게 판매 시기에 대한 저희 생각을 적어봤어요. 챔스 사재기에 대해 저보다 더 잘 아시고 잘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그래도 제가 못하는 건 아니니까 정리해봤고요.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 감사합니다.